글쎄, 감사는 한데 <laughs> 이거 좀, 응? 알죠? 어, 뭔 뜻인지. 어, 감사드려요. 그, 어, 가을이 깊어가고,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을 자주자주 만나보고 싶고, 만나 뵙고 싶고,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다니다 보니까, 어, 상태가 약간 좀 거시기해요. 그래도, 그래도 괜찮아요, 저는. 왜냐하면 여러분, 여러분들의 진심을 믿고 또 제 진심의 전달이 가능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요. 첫 곡 그물에 걸리지 않는 저 바람처럼 여러분 너무 잘하시는, 예. 아, 멋있죠. 그런데 늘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아, 그 복두형 생각하면서, 아, 이게 진정한 자유는 끊임없이, 끊, 끊임없는 자신의 그 하루에 주어진 그 시간을 어떻게 철저하게 지켜나가느냐가 또 중요하더라고요. 그 자유라는 게 그냥 이렇게 퍼질러져 있어서 자유가 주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매일매일 배우고 있죠. 네, 우리 스승님에게서부터 여러분들도 계시는 우리, 네, 스승님들, 스님들께서 많이 계셔요. 어, 제가 또 많이도 배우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곡은요, 요청해 주신 곡이에요. 해볼까 하는데요. 다시 생각한다면이라는 노래인데, 예, 해보겠습니다. 예. 뭐지? 잠깐만요. 이게 이 노래가 아닌데. <laughs> 그대와 나의 사랑은 너무도 강렬하고 애절했으며 그리고 위험했다. 선생님, 죄송한데요. 우리 매니저, 동일 매니저 여기 이런 날도 있어요. 어, 저랑 이렇게 우리 음향 감독님이랑 자주 보는 사이인데 우리. <laughs> 예. 다시 사랑한다면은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시네요. 왜 좋으세요? <laughs> 뭐 여튼 무조건 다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 어, 다시 사랑한다면, 다시 사랑한다면 그럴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 그런데 만약이라고 전제를 달았어요, 이 노래가. 그래서 더 묘한 매력이 있고요. 가을에도 어울려. 준비되셨으면 한번 틀어주세요. 이거 아닌데. 이거 아닌데. 체킹이 안 돼요, 혹시? 음. 그러면 일단 또 신청해주신 많은 좋은 노래들 중에서 이거 한번 해볼게요.